냉장고 사셨어요, 안 사셨어요? 사셨네. <laughs> 사셨죠? 죠? 샀어, 샀어.
아, 좋은 거 사셨네.
아유, 야, 술 좀 봐라, 야, 이거 참.
아니 나는 누나 집 볼 때마다 비가 편의점 같아.
야.
매번 저는 먹든 안 먹든 항상 언, 채워놔야 되는 사람.
아,
항상.
쭉.
아니.
근데 요즘에 집에 없어서 많이 빈 거야.
아, 그래요?
음.
저게 빈 거예요. 너무 놀랍죠?
아, 제가 마...
저게 빈 거라고요?
잘못 봤나?
아니, 제가 마셔 좋아하는 게 없었어.
어.
아, 우리 이제 박세리 회원님이 빈틈 공포증이 있어요. 그래서 빈틈이 보이면 채워 넣어야 돼요.
맞아, 맞아. <laughs> 맞아, 맞아.
너무 무서워가지고.
어쩔 수 없지.
응. 어. 어. 왔다, 왔다.
배달 음식.
치킨, 치킨.
표정이, 표정이 시키는 표정이야.
어, 예.
반갑네.
치킨!
아, 그래요.
사실 이걸 위해서 지금까지 일한 거 아니에요.
맛있겠다.
그래.
맞아. 이게 가장 좋아.
아, 저기 거 맛있어.
응?
아, 어, 너무 맛있겠다. 아시죠? 퇴근 후에 무조건
딱 맞게 맛있어.
물론이요.
치맥이에요.
저거 맛있어.
맞아, 맞아.
저거 진짜 맛있어.
짠. 아니요. 아, 이게 두 마리인 거는 음, 왜 보통 그래 반반 시키잖아요. 반반을 시키면 한쪽으로 쏠릴 때가 있어요.
예?
양념이 됐든 어, 또 오리지널 후라이가 됐든 더 먹고 싶은데 못 먹을 때 있잖아.
쏠린다고요?
아, 그러면 조금 기분 나빠요. <laughs> 그래서 아예 이것도 저것도 먹고 싶으면 하나씩 시키고 고민하지 말고. <laughs>
박수 한번 주세요. 아, 배웁니다. 진짜로 뭐 우리 박세리 회원님의 뭐 위인전 그 이전에 우리 먹인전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.
짬짜면 같은 거 먹으면 또 한쪽으로 쏠려. 꼭.
그래.
그래, 그럼
어.
그리고 반만
아쉬워.
꼭 쏠려.
먹으면 약간 좀 양이 부실할 때가 있어.
음.
그래서 그런 데 갈 때는 여럿이 가야 돼.
아,
음.
여럿이 가서 많이 시켜야 골고루 다 먹어요.
골고루 먹어야 돼.
맞아.
그래. 혼자 중식 절대 혼자 가면 안 돼.
아, 또 배웁니다. 중식당은 혼자 가지 마라.
혼자 가지 말라.
어야, 무슨, 무슨 괴담 같다. 중식당
아니 근데
혼자 가지 말라.
혼자 가지 마라.
이, 얘기, 이 중식당 혼자 가지 말란 얘기를 명예전당 올라간 사람 얘기하니까 확실히 믿음이 가네.
아,
네.
아, 왜 이래.
먹인전이 나와야 된다니까요.
역시 누나가 얘기하면 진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.
맥주.
아.
얼마나 맛있을까.
아우. 아, 완전 맛있다. 아. 그치. 이 맛에 사는 거지.
아, 나 지금 사실은 술을 안 먹고 있거든요. 제가 살 빼서 아까워서. 근데 저거 보니까 와, 이런 생각이 들었. 내가 이러고 왜 살지?
그래, 그거.
오빠 아까 뭐 들었어요? 인색하지 말라.
어.
덜 인색해라 라고 말하거든요. 근데 들어가서 가장 행복한 시간을 생각해보면 정말 먹는 거야.
맞아요, 맞아요. 그거 맞아요.
다이어트도 마찬가지예요. 즐겁게 다이어트 하는 거지. 스트레스면서 다이어트 안, 안 한다.
즐거운 다이어트는 없.
그럼 우리 이제 박세리, 박세리 형님은 즐겁게 지금 다이어트가 되고 있나요?
왜 없어? 하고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.
<laughs>
음, 역시 항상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사람인데 두 개 먹을 걸 하나 먹으면 되고 두 개 먹을 걸 하나 먹으면 되고.
근데 하나 먹을 걸 두 개 시키셨네.
뭐해?
뭐 세팅했는데?
치킨. 저기 찹쌀이는?
찹쌀.
찹쌀이.
아이고 찹쌀.
아유. 어, 어떡해. 일어났어. 저럴 때는 너무 보고 싶죠.
너무 사랑스러워.
어, 나 맨날 영상통화해 맨날.
저기 얘 혼자 나가면 내 애기가 그거 못하지.
어머머머머머머머.
<laughs> 저녁 안 먹어?
저녁 먹었지.
볼래? 나 뭐 시켰나?
어? 아, 너 혼자 시켰냐?
응, 내가 좋아하는 거.
아니 근데 언, 언제 다, 아, 혼자 어떻게 다 먹어를?
다 먹으려 시켰어? 이것도 먹고 싶으면 저것도 먹고 싶으면 시켰지.
다 어떻게 먹어?
내가 고민을 했어. 반반을 시키면 알지? 이거 먹다가 갑자기 이게 더 먹, 후라이드가 더 먹고 싶어. 그럼 짜증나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아예 그냥 하나하나씩 시키고 남으면 <laughs> 또 데펴 먹으면 되니까.
그래도 저기가 아 하긴 에어프라이 있으니까.
응.
그치.
그럼.
에리는 에리 왜 전화 안 받아? 전화해봐야겠다. 다시 할게. 야, 너 왜 전화 안 받냐?
언제?
짠, 짠.
아, 역시.
역시.
이거 맞힌 거 아니 맞힌 거 아니에요, 누나?
하지만
하고 저하고 나도 깜짝 놀랐어.
어, 이거 맞힌 거 아니야?
전화했는데 짠 했더니 바로 오길래 나도.
야, 가족이 아주 피가 가족력이
어? 이거 마, 아 이거 좀 이거 좀 너무
지나다니까.
세요.
야, 나 이거 봐라. 나 끝나고 와서 지금 일 시켜 먹는 거야.
아유, 너무 간소하게 드시네.
그지?
아, 다르네.
<laughs> 그지? 알지? 내가 고민을 했어. 반반 시켜 말까 하다가 너 알지? 먹다가 후라이드가 더 먹고 싶은데 이게 모자라면 안 되잖아.
네.
너 알지? 먹다가 후라이드가 더 먹고 싶은데 이게 모자라면 안 되잖아.
부집이 꼭 또 얘기를 해야 돼.
얘기해야 돼, 얘기해야 돼.
얘기를 해야 되네. 부집이 요거를.
자매, 자매들끼리는 다 얘기해요. 어.
여, 저기 좀 보여줘. 못지, 못지?
아우 강아지까지 똑같네요, 여기까지.
딸램. 음, 뭐 하고 있어 또.
아이고.
그렇지.
오, 잘한다, 한다, 한다. 오! 저 장난감. 안에 간식 빼주는 거.
오!
우리 애들 똑똑한가 봐.
아, 너무 잘 나오면 안 되지.
오, 나왔다, 나왔다.
아.
어, 되게 신기하다. <laughs> 잘하네. 땅아, 뭐 찍어 좀 찍어서 보내줘.
어.
응.
아유 맛있겠다.
아, 딱 천 씨씨 시키셨네.
야, 발골하시네, 발골.
아, 아유, 아이고, 미쳐버리겠네.
<laughs>
오늘 뭐 전국의 닭들 이제 난리 나겠네요.
또 시작이네.
참 기분 좋아.
누나 진짜 누나 진짜 테레비 정말 좋아해 누나.
어, 어, 맞아, 맞아. 아, 너무 뿌듯해.
<laughs> 역시 모델은 달라. 아, 제일 좋다.
지금 이게 최고지.
맞아, 집이 제일 좋아.
일 끝나고 와가지고 재밌는 거 보면서 맛있는 거 먹고.
맛있는 거 먹고 팁. 아
최고의 마무리다, 최고의 마무리.
아, 맥주 먹고 싶어.
이런 건 행복은 놀리는 게 아닌 것 같다.
아우, 맛있다.